내가 내 차의 예약을 할 수 있을까요? 한번 해보겠습니다. 전자영수증이 어떻게 생겼나 궁금해서요. 한번 해볼까요?
홀 대기를 시작합니다. 모두의 안전이동을 위해 마스크 착용을 잊지 마세요. 자동 결제 콜을 수락하였습니다. 승객 위치로 이동해 주세요.
네, 예약이 됐네요. 제가 제 예약이 됐어요.
세스코와 함께하는 안전한 카카오티에 탑승하셨습니다. 안전운행을 위해 전좌석 손님은 안전띠를 착용해 주세요.
네, 그럼 손님을 태웠다 치고 네, 미터기를 종료하겠습니다.
결제가 정상적으로 완료되었습니다. 손님 하차 후 차량 내부를 소독해 주세요.
아, 여기 사천 원이라고 써있는 이 옆에 이걸 누르면은 아, 이게 전자영수증이네요. 실제 요금과 다를 수 있습니다. 해당 거래 내역서는 증빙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 영수증을 공유하기를 눌러서 뭐 경리 담당의 카톡으로 보낼 수도 있고 전송할 수도 있고 그렇기는 한데 실제 요금과 다를 수 있습니다. 해당 거래 내역서는 증빙으로 사용할 수 없습니다. 이게 좀 찜찜하네요. 해당 거래 내역서는 증빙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. 전자영수증입니다. 이렇게 써 있어야 안심이 되는데 증빙으로 사용할 수 없다고 하니까 이것 때문에 자꾸 종이 영수증을 달라고 할 수도 있겠네요. 그래서 자꾸 종이 영수증을 달라고 하는 건가요? 네, 일단 제가 내가 내 차를 예약하는 데는 성공했습니다.